이러면은 블랙워크가 다 정리하죠. 백형철, 백형철, 어 백형철이 빅밍을. 백형철, 어 백형철.
다섯.
김복희?
야, 연진 누나다, 연진 누나다.
배현진, 야 됐다, 됐다.
야, 연진 누나다, 연진 누나다, 연진 누나다.
근데 블랙워크 팀 뭐야? 블랙워크 라스트맨 김복희 이름트 뭐야?
존나 맛있다 팀.
자, 그럼 한 번씩 다시 돌릴게요.
아, 자추 있어?
다섯 번 도전.
철색 조혜연 트알? 오, 좋은데?
다시 돌릴게요.
조이 콘티뉴 토끼야, 나 족같다.
다시 돌릴게요.
어, 다행이다, 다행. 에오 조경훈 서한결?
도전.
에스카스피 히꾸미? 아, 잠깐만.
제발. 아, 다행이다, 나이스.
토르코리아 김성태 걸보? 잠깐만.
제발.
아,
조이 멈춰.
어, 야, 좆됐다. 야, 이거 지금 아니야, 이거 좆된다, 이거 제발.
야, 야, 꺼져, 빨리.
이거 안 돼, 이거 안 돼, 이거 이거 이거
야, 썩 꺼져. 전화, 김세아, 배현진. 어, 괜찮다. 팀 좋다.
아, 나, 나 아는 사람이 한 명도 없어.
뭐, 뭐 소풍 왔니?
뭐 데이트 왔어?
난, 난 좀 못해도 그냥 재밌게 하고 싶거든.
꿀잼으로?
근데 그건 성립이 안 돼.
어, 꿀잼으로 가고 싶은데.
성적이 안 나오는데 재미가 있을 수가 없어.
난 분위기 항상 좋아.
아, 아까 쪼이 형, 라크리 형 딱 좋았는데. 아.
뿌림 모스크 노보.
그게 뭐 다 적어주시면 될 듯요?
노보 뭐예요 이거? 견제 세게 들어왔는데 오늘?
아, 나 그 견제가 다른 견제가 세게 들어올 것 같은데 오크야.
어, 그 견제는 빡센데요? 그 견제는 어. <laughs> 그 견제는 아 원래 존나 좋았는데 전화 새끼 왔다니까.
엥? 원래 누구였는데?
원래 라스트맨이었는데.
조금 좋긴 했는데 조금.
교전 퀄리티가 달라졌어.
아, 이거 일 티어도 교전 약해가지고 큰일 났네.
아니 이 아니 누나.
아이. 어?
아니 우리랑 팀 짰다고 왜 이렇게 또 저 텐션이야?
한 달 넘도록 하다가 그거 한 거야.
알바노 알바노.
지금은 맨날 첫날 쉬는.
지금?
지금 맨날 지금 쉬는 거 발작 버튼 누른 거야?
아니 막둥이였잖아, 삼십 대 막둥이.
왔는데 인사를 안 하네?
안녕하세요.
나 일 번 낼게. 아, 있다, 이미 있어. 환자 들어와 그냥.
한 달 굴러오는 거.
윤종.
얘는 진짜 레전드다.
뭐 갑자기 나와가지고 하늘 보던데?
아니, 죽을 거만 말할게.
괜찮아, 살릴 수 있어?
진짜 미친놈인가 형? 아니, 형 우리 연막 없는데. 아 진짜 지랄하지 마요 방금 한 거.
나이스 나이스. 원아이 십오 하나 십오 십오 하나 팔 하나
십오 하나 팔 하나. 아, 십오 하나 팔 하나.
야, 밀타 들어가자. 쭉 찌르자, 쭉 찌르자.
병신.
보인다. 한 먹고.
나이스.
나이스.
옆집.
아, 야, 옆집 바뀌었다.
옆집
밀생각 한다 이거.
이 층에서.
아, 포근다. 좆됐다.
하나 쳤다 얘네 팀.
아.
바깥에 하나 잡았고.
음.
육이야
형 뒤에 판자에서 우리 쏜다.
확인 확인. 연막 피고 일단 작업해볼게. 뒷집 뒷집 보자. 아 일단 나
확킬 안 나지?
나도 누웠어.
확킬 안 나.
나도 누웠어.
붙었다.
붙었다.
꿈이 하나 기절.
아 들어왔다. 아 타이밍 봐. 들어왔다.
아, 하나 기절. 나 밖에서 기절 당한 거야. 판자.
끝났고.
판자련들이.
대가리 먹어.
일 번 잡아야겠다 지금.
아래.
아, 야, 구상 좀 잡아.
야 기절.
아 차 타 차 타 타 타 타 타.
아 판자. 거기 거기.
어, 먼 판자로 박아봐. 아, 먼 반대쪽으로 가봐. 반대쪽으로. 반대쪽으로 가봐.
나왔어 나왔어.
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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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쳤어.
내 앞연막에 하나 있다.
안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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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왼쪽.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꼈어 꼈어.
하나 더 있어야 되는데.
밖에 기절이긴 해 하나.
아, 내, 내 입구 내 입구 내 입구.
밖에 있는 거야.
내 입구.
아, 폭 깔았다. 괜찮아 괜찮아.
어. 어.
아, 아, 나 폭, 아, 나 죽었어, 나 죽었어, 나 죽었어.
못 살리지? 아, 까비. 저거까지 잡았어야 되는데.
숲도스라고?
지그지그거리냐?
어제 왔다 갔다 한 거의 한 여섯 명, 한 다섯 명 걸었어. 왜, 왜, 근데 이유가 뭘까? 이유가 있을 거 아니야. 근데 결국 이유 없는 그건 없는데.
일단은 아직은 수피만 걸려서 하긴 할 듯?
전화가 사, 오킬 했잖아. 양, 양악했잖아. 고정유이지 안 끌고 쿠페 끌게. 슈퍼나나.
그 뒤?
나 한번 킬 보러 갈게. 차 탈 때 노릴 수 있겠다.
뒤지다.
나 얘네 암살 따고 빠진다 그냥. 서클 좋다.
서클.
지른다 얘네.
일단 얘네 윤철 하나 잡아놨어.
밑에가 꼬부기가 있는 것 같아.
이거 윗삼집이 같은 팀인 것 같은데? 너무 샷이 없는데?
위아래?
어. 가, 위, 위에 박자 그냥. 갖다 박자. 왼쪽 꿀집 있었대.
아샤야.
삼십칠. 나 삼십 박을게. 이 층이었다.
우리 꿀집 우리.
내 앞에 단차에 매달려 있고.
야, 다 있다. 아, 베란다, 베란다, 베란다.
연막 많이 쳐봐 그냥 있는 거다. 내 연막에 하나 들어왔다.
이층 봤지?
자, 연막 줄게. 연막 줄게. 연막 떨궜어.
라스야 걔. 전 앞에.
주탕.
연막이야?
이제 모르겠어. 연막
단차일 것 같은데? 내 쪽으로 아예 빠, 빼볼래?
어, 나 피 감았어.
패트 조심해야겠다. 다시야.
아, 와. 아, 여기.
이 번 라인.
잡았어?
나이스.
나이스.
오.
어, 살려봐. 아래 나갔어 한다. 야, 이거 끝라인부터 그냥 하자. 담집 끝라인부터.
키 먹을 거 많다.
사, 사 번이
어, 기절? 이 번 기절이야, 이 번.
사 번 하나 더 있어.
어, 확인.
어, 사 번이 살아있네.
핑바이 있어. 아이씨, 핑이 안 찍혀. 일 번 바위 있다.
끝났나 보다. 해우소 폭시.
여기 삼 티어는 죽어있고. 나왔다. 흰연마. 원아야.
세리아 기절.
흰연마.
흰 연막 기절이야?
뒤에 흰맹, 어.
어, 사 번 쪽.
살리러 나갔다. 걔 대가리도 없다.
사 번 쪽이야.
가까이 오고 있다.
블루존 넣어 안 빠졌나?
아, 이거 있다. 개피야? 연막 안 해? 뒤에, 야, 반대쪽도 왔다.
여기서 지금 다른 집 왔다.
천천히 해. 나이스.
나이스.
좋은데?
끝났다.
끝, 끝, 끝.
예?
<laughs> 나이스.
와, 나이스.
킬로 압살했다.
이득이다. 미쳤다.
나이 차.
오빠 구상 계속 빨아?
응. 야, 삥 넣어봐.
어, 피 달고 전파방망 스왑하고 그 다음 구상 빨자.
어? 구상 하나 빨고 가방 빨아?
아니, 피 다 달잖아.
누나 가봐. 한 방 안 봐.
구상 피까지
야, 먼저 가.
아.
야,
일단 해봐.
누나 여기 기절한 거 있어. 내 쪽에.
지금 하나 먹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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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파방망.
방 안에, 방 안에. 나왔어. 나...
전파 가방 먹었어야 돼.
아,
아니. <laughs>
또 새 거를 먹어야지.
아, 아, 나 그걸 듣고 싶은데 안 들려.
어. <laughs>
아.
대건 십일, 민우다 십, 박프로 구.
뭐야, 백향철이야?
존나 패, 존나 패, 그냥 존나 패. 아까랑 똑같네, 원이. 비슷하네. 여기 라인이 존나 많다. 야, 야, 출발, 출발, 출발. 겜지까지 갈만한데? 겜지 아닌 마트?
대건이 죽었어.
나이스. 지지, 지지 죽었고.
어, 쭉쭉 와봐. 마트는 확실하다.
마트 들어갈게.
마트 들어가자.
머릿속 안 본다.
팔 번
차 사운드.
야, 차, 차, 차.
하고 있었어.
자, 우리 쪽 온다.
우리 거 아니야?
담장 박는다. 들어간다, 얘. 들어갔어, 들어갔어, 들어간다.
어.
뒤에 다시 와박았어. 일 번, 일 번.
아, 이거 술탄 안으로 들어와.
얘 딴 데서 쳐맞는다. 쓰레기집에서도.
밖으로 기절? 아, 확킬?
나이스. 사망.
뮤트에서 한 대 더 박았다.
뒤로 돈다.
내 쪽면이 기다리다.
끝났다.
끝났다.
끝, 끝, 끝.
끝, 끝났어, 끝났어.
김전지.
김준진 붙었어.
빠졌다, 빠졌다.
양권이가 김지.
어, 꼭대기? 꼭대기 찍어야겠네. 쭉, 쭉, 차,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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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우리 그냥 더 넘겨야 돼. 완전 끝으로 가서 일 번 단차,
여기 차 보이긴 한다, 이번에.
아, 이번에 우리 긁으러 온다.
어, 일 번 단차까지 가야 돼.
아, 있다.
좀 맞아도 돼. 괜찮아. 나 전파 가방이야.
나 뒷바퀴 깨지긴 했거든? 나 갈 수 있어.
해우사나 없어.
그럼 왼쪽 애들이 우리 잡으러 오는 것만 조심하자. 이거 아래 단차 있, 있는 거 몰라. 사집에서 나오는 거 조심해. 나 넘어갈 때까지만 봐줘.
핑에 있다. 어. 지금 이 번.
아, 확인. 나 그럼 연막 치고 갈게.
우리 차 박혀 있다. 집 있어.
아, 뭐야.
이거 전화야 사집이 일 번 빌드업 치는 거 막아야 되거든 우리? 아, 내가 내가 어 아래 막아봐.
아, 내가 아래 막을게.
해우소 한 명만 박아놓고 그냥 내 쪽 나와 있어.
어, 나, 어, 나 나와 있을게.
어. 사집각 열리는 것만 조심해봐. 서클 땡겨줬고.
어?
야, 얘네 돌린다. 아래로 이번 쪽으로 돌린다.
뮤트 해볼게. 앞에 있으면 죽을게.
아. 내미는 거 없어요.
돌린다. 돌린다 우리 쪽.
아. 확인. 다시 한 보여? 하나 더 형.
다시 내렸고.
오빠한테 다 간다. 오빠한테 하나야.
나 땡겨줄게 이거.
알아 알아.
아.
차디 잡았고 태민이 태민이.
다시야, 어. 다시아에 둘, 다시아에 둘. 둘 다 반피, 둘 다 반피, 다시야 둘이야.
얘네 맞는다.
음. 다시야 개피. 다시야 뒤에 개피야.
야, 기절이야. 하나 기절이야. 저기 태민이 하, 라스트. 뒤, 뒷각 맞았다.
희민이 남았어.
살리면 둘, 나이스.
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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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껴.
태민 끝 태민 끝.
살아있어. 어, 잠시만요. 블랙워크. 블랙워크 직접 우승팀 제거하러 옵니다. 여기 싸움이 이제 일 등 쟁탈전이거든요, 사실. 어, 블랙워크. 어, 블랙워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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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폭 들어간다면 태민 죽는데요. 아, 태민팀 탈락입니다. 경쟁 상대를 직접 제거하는 블랙워크.
못 뻔하다.
사집 일단 풀 스쿼드고. 나 사집 닫으면서 갈게. 이거 사집 일 번으로 매달리면 그것만 조심하면 될 듯? 야, 올린다.
어, 이 번 쪽에 방금 차 올렸다.
일 번 일 번 일 번 쭉 간다.
어.
우리 쪽까지 간다.
확인.
꽉이야 꽉.
음.
내 앞에까지 온다.
어.
우리 작업 친다.
예, 뒷각도 나와.
음.
천천히 해.
얘네 양각이야. 왼쪽으로 돈다. 핑 연막.
이거 너무 깊다. 나 올라가 줄게.
너 깊어, 지금?
어. 나 연막으로 그냥 버틸게.
왼쪽 끝에 왼쪽 끝에 연진누 앞에 왔다.
어.
언니 차 터져.
나 한탄 물릴게. 봐줘.
하나 기절.
왼쪽 끝에 하나 있다. 폭 날랐고 나한테.
어, 확인했어.
기절이야. 라스트 한 명 기절.
왼쪽 기절. 이 티어
라스트
얘네 하나 더 기절.
기절.
라스트.
라스트 일 티어 나왔다.
잡았어, 잡았어.
나이스.
어, 전화! 로키, 로키. 아, 꾸티뉴가 싸요.
아, 꾸티뉴가 괴롭힙니다. 이러면은 블랙워크가 다 정리하죠.
이거 일 번에서 붙는 것만 봐봐.
수류탄 하나 있어. 일로 와봐, 수류탄 하나.
아, 투템 났다.
먹었어, 먹었어. 안 줘도 돼, 안 줘도 돼.
아, 나 연막 좀. 나중에 나, 다른 사람 살려. 세아가 봐줘야 돼 이거. 아, 세아야, 나 너가 해야겠다. 그냥 퇴폐하겠다. 이거 오고, 올 거거든? 연막 치고 얘네.
응. 앞연막 있어?
아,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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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어, 뒤로 뺄게.
어.
다른 차 오고 있어.
오른쪽 오른쪽 포탑 있다.
이 번.
뒤로 빼서 천천히 해도 돼.
아.
아, 물릴게, 물릴게.
어.
아, 뭐야. 아, 씨. 뭐야, 이거
왜 왜?
생겼어?
버그. 아니, 알탭 됐어. 이상한 버그 걸려가지고.
야, 너 아웃 서클로 갔는데?
야, 연막 안에, 연막 안에. 나 괜찮아. 나 괜찮아.
나 튕겼어.
그 연막 안에 잡았어?
어디 기절이야, 오빠?
바로 앞에.
내 오른쪽 감았다.
초록색 연막에 폭 가볼래?
사 번.
어, 폭 갈게.
나한테 폭. 빨리.
지금 이 번.
멀리 단차 있다. 김준 기절?
얘네 빅밍 다시 기절. 어, 그거 남의 거야. 아, 여기 있다, 여기, 여기, 여기. 나무에, 나무에 있다. 어, 괜찮아. 성장이가 이 번이야. 얇은 나무. 삼 번, 삼 번, 삼 번.
삼 번 나무에 있대.
나한테 기어와봐. 기어와봐.
음.
왼쪽 해우소도 있다. 왼쪽 해우소?
아, 맞다.
너 봤다 근데 연막 왔어.
와.
아, 아깝다.
까비?
블랙워크. 백형철, 백형철, 어, 백형철이 빅밍을 전하는 기절입니다. 아, 튕겼었나 보네요. 자, 백형철, 어, 백형철! 레어쿨 뒤에 김준팀까지 합세를 하면서, 자, 이거를 극복해낼 수 있나요? 자, 김준이 빅밍을 다시 기절시킵니다. 어, 근데 블랙워크가 또 비, 김준을 기절시켜놨어요, 또. 어, 백형철 왼쪽 위에 꾸티뉴가 있는데요. 어, 봤죠? 백형철? 아, 꾸티뉴 김세아가 만약에 성장을 마무리해주고요. 아, 배현진까지 있습니다. 이러면 사실상 김준 선수가 이번 라운드 이길 것 같죠. 아, 김준 선수.
타이밍이 병신 게임.
아깝다.
꺾이면 끝났다. 맞지?
맞아. 그냥 광탈만 안 하면은 최소 이 등인 듯? 최소?
근데 워크 오빠 나 연막 속도 개빠르지?
오, 야, 개빡이다. 연막 두 개 치는 거 개빡이다 근데.
빠지는 동선까지 쳐놨어.
성장이 성장이 낚여가지고 앞에 수류탄 까는 거 봐.
히히.
우리 쪽 없어? 보이는 거?
멀리서 맞는 거야.
있는 거 아니냐?
아니야 아니야 아래 단체에서 까는 거 같아.
성이야.
일 층 복도에 있었다.
또 있었다. 이 번 복도.
일 층 복도에 있었어.
못 간다. 하나 기절. 대건이다. 이 오른쪽 기절이야. 오른쪽.
나 이거 들어간다 그냥.
들어와봐.
나 이... 들어갔어?
들어와.
나 들어갔어.
어.
화장실 기절이야. 오른쪽 오른쪽. 저쪽 라스트 같은데? 뒤에다. 아,
아 보냈어. 대건이는. 킬 들었다.
끝났다, 이 킬 떴어.
킬 들었다. 끝났다. 끝났다.
애매한데? 야, 성장이네. 근데 킬을 많이 먹었냐? 성장이네 킬 많아?
어, 존나 많이 먹었어.
많이 먹었어.
돼?
어?
어 이러면 우리가 일 등이겠는데? 잘하면? 킬로? 와, 대건이네한테 밀렸는데?
팔입니다. 일 킬
아, 일 킬 차이.
아, 이거 일 킬 했으면은
아깝다. 일 킬 차이.
그리고 우리 서클 한 번도 안 받은 거 치고 잘한 거긴 해.
말도 안 되게 집어넣긴 했다 오늘. 와, 근데 십오, 십오, 십오 나왔는데 킬 차이로 안 됐네. 아직 안 죽었다.
아니 뭐 퇴물은 아니네.
증명했어. 나 그럼 내가 내가 여포네 그거네.
나는 대회는 명불허전 블랙워크라 생각해.
그래, 애매해도 난 삼 등 안에 들어. 별거 아니에요 여러분들. 저는 일 티어 할 만큼 했어요. 일 티어 딱.
파밍만 좀 늘려라 제발.
그건 안 돼요.
너네.
아, 아. 뭐야 이거?
배그 아티스트.
호미 나와봐. 호미 나와봐. 아 미안. 아씨.
피뉴가 나 살려야 돼.
들어가봐.
저거 빙 그 북쪽 들어가줄래?
아 밖, 밖에 하나 나와있다. 밖에 하나 나와있다. 나 죽었어. 아.
아 네네네네.
아. 전화 기절.
일 번 일 번 차 일 번 차 일 번 차.
아 뭐야. 아, 기절킬부터 먹으려다.
아, 때리간만.
각자 있는 거야? 어, 나 빨간 다시가 있어.
천천히 가자, 천천히.
아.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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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오. 소리. 야, 그다음 내 건물.
사 번 사 번.
하나 더 있었어, 사비.
아, 온다. 아, 진짜.
아, 그 위에 있어, 그 위에. 야, 내 앞에서 붙어, 내 앞에서 붙어. 이번, 이번, 지금 이번, 지금 이번.
얘들도 하나 기절. 왼쪽 필.
오른쪽 개피 블랙워크.
하게 하게.
여기. 나 왼쪽 아래 봐줄게. 가자.
좋았어. 아, 나 살렸어, 살렸어. 괜찮아, 괜찮아.